아! 아! 큰 낙찰. 좋아요. 자, 여러분들 키메라 달았습니다. 크온 육 강 시뻘겁니다. 아주 시뻘게요. 아주 시뻘겁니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어. 오케이. 좋았어. 야, 크온 육 강 처음 뽑았는데 크온을 뽑았으면, 와, 간지가 잘잘 흘러요. 좋습니다. 크온을 뽑았, 아, 일단 육 강 뽑았으면 크온 맵인 샤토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근데 지금 위치가 좋지가 않아요. 왜냐? 숙주충이 따라왔거든요. 오케이. 자, 저는 일단 도망갈게요. 도망가서, 어, 야, 야, 친구들, 친구들이 좀 살벌하네. 뺑, 뺑 돌아서 갈게요. 어우, 씨, 어, 렉 걸린 줄 알았어. 뺑 돌아서 갈게요. 어, 나 어디, 아, 왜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은 죽을 확률 높아요. 어, 이 길을, 오케이. 뺑 돌아서 갈게요. 샹들레이로 갈게요. 설마, 설마 여기 좀비 있겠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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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했는데 진짜 있네? 나도 모르게 그냥 질주 키고 그냥 무대뽀로 지나가 버리기? 오케이. 됐어. 왔어, 나이스. 여러분들 이게 데미지가, 아, 그냥 그렇네요. 아, 우리 크림슨 듀오 서로서로 잘 맞춰봅시다. 그렇지, 날려주고, 나는 또 간이로 차징 채워주고, 님 날리면은 그 다음 내가 날려주고, 님 차징하면은 내가, 내가 차징을 해주고, 내가 차징을 해주고, 장전하니까 차징 던져주고, 장전할게요. 님 한 번만 던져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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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오금이 저려요. 좀비들이 너무 압박을 하고 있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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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던져봐. 한 번만 던져봐. 한 번만 던져봐, 제발.
Humiliation. Headshot. Double kill.
이 맛이지.
Triple kill.
감사합니다. 아, 이거 죽이 너무 잘 맞는데, 이 친구랑? 장전 한번. 아, 이 친구랑 크림슨 죽이 잘 맞아. 장전할 땐 던져주고. 좋지, 좋지. 좋아, 좋아. 여러분들 이게, 자, 우측 상단에 데미지 한번 보세요. 크림슨 데미지. 한 번 돌릴 때 채, 데미지 오천 차요.
장전 한번 해주고. 아, 듀오 잘, 잘 맞네, 이 친구랑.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집중하느라 인사 못 받아드려요. 헛! 자, 야, 수류탄! 수류탄 하면은 죽지 않을까, 한 명? 안 죽고요. 크림슨 데미지가 생각보다 준수해요, 여러분들. 데논가드로 채워주고, 던져주고. 야, 확실히! 와, 맛깔나네. 이래서 샹들레 갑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사람들이, 아이, 샤토, 샹들레, 샹들레 하는 거예요. 진짜 개 좋아요. 잠깐만, 근데 지금 위치가 다음 명당 갈게요. 아, 질주 킨 거 보니까 숙주 한 명 있는데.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자, 이런 거, 나 좀 겁 좀 주지 마. 아씨, 아, 홀리 쉣! 뭐, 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올라가고, 좋아요. 순조롭습니다. 숙주 오지 마세요. 아, 으, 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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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실수를 또 다 하네? 어머, 어머, 잠깐만, 이거 이러다가 나, 이러다가 일 킬도 못하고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잠깐만요. 또 한 번 더 패기 보여줘. 실화냐? 덤벼, 덤벼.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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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 개새끼야! 들어와, 이 개! 아깝다. 피 이천 남았네. 이래서 여러분들, 룸블 육 강도 이래서 좋아요. 막판에 그냥, 아, 그냥 돌아버리면은 좀비들 답 없어요. 다음 명당 갈게요. 그 샹들리 말고 이 층 명당 가자. 아, 재미, 크온 육 강 만드니까 여러분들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아요, 좋아요. 내가 아까 넘어갈 때 잘못 넘어갔어. 두꺼운 데로 넘어가가지고. 아! 에임 아프지 마. 나 혼자야? 오바야. 나 혼자 오바야, 여기. 막 힘든데? 매드 육 강 못해요, 못해요. 돈, 현질, 현질을 못해서. 받아라! 아! 내 옆에 누구 있는 것 같아. 오케이. 받아라. 장전! 제발! 오지마! 가 한번 잡을게요.
존나 튀어. 자, 샹들리에 가나요? 샹들리에, let's go party, let's go party, come on movie, let's go movie, let's go movie, 샹들리에 movie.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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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Humiliation. Headshot.
샹들리에 무빙. 아! 까비! 아, 아, 개 아깝네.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잠깐만. 아, 샹들리에 좀 가자. 어, 주, 숙주 나왔죠? 숙주 나왔죠? 어, 그건 뭐야? 그건 육 강 오늘 만들었습니다. 어, 소정 뭐야? 어, 와, 무적명당 됐다. 여기 무적명당. 와, 크림슨 헌터가 셋, 나까지 넷, 다섯, 뭐 이렇게 많아. 수류탄은 마지막에 좀비 뭉쳐있을 때 쓰자. 데미지 엄청날 것 같은데? 어머. 어. 아, 좋아. 잠깐만요. 장전 좀 하면서 어차피 사람들 날려줄 거기 때문에 좀비를 좀 모아야 돼요. 좀비를. 아, 야, 나봐. 나 빨려 이러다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자, 지금 하는 맵은 샤토예요, 여러분들. 샤토. 아, 좀 이따 던지자. 아직 아니야, 수류탄. 아, 확실히 크온 육 강이 맛깔나긴 한다. 이거 진짜 못 뚫어요, 님들아. 우측 상단에, 우측 상단에 크림슨 헌터 데미지 뜨잖아요. 초월 클래스 버프로. 지금 수류탄 던져야 돼. 까비. 좀비 더 몰리면은 룸블학살 갈게요. 아니요, 달라요. 데미지랑 날아가는 거랑 다른데 어차피 날아가는 건 비싸니까 끝까지 차징 안 하는 거예요, 일부러. 데미지 뜨는 게 좀 남다릅니다. 아, 아이디 안 팔아요. 만약이라도 안 팔아요. 팔면은 제 일까지 지르면 다 거의 한 십분의 일, 거의 그냥 십분의 일 받지 않을까 싶은데. 야, 얘 막아! 아래로 던져, 아래로. 자, 슬슬 이거 룸블각 보이죠? 자, 구석에 룸블각 보이죠?
안 보이네? 다 튀었네? 보인다, 각 보인다. 한 번만, 한 번만 더, 더 던져봐.
Humiliation.
헐, 쉣! 헐! 어? 어머, 어머, 영청란! 야, 육 킬! 맛깔나네. 맛깔나네, 명당. 맛깔나요. 아, 너무 좋다. 개볼, 개볼 아니야. 개볼 먼저 가요. 진짜 안 켜도 되잖아. 아니! 아니, 니마! 개볼 들었으면! 아, 진짜 답답하네, 이 친구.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어이구, 씨. 아니, 개볼 들었으면 그냥 뛰지. 왜 거기서 가만히 있어. 답답한 친구네. 아, 나. 뭐야, 어, 씨, 어, 마우스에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아, 나 이거 진짜 오늘 샤토 명당을 빨리빨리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 아, 까비 아깝소? 아, 이거 어떻게 털냐? 다른 데도 있는데? 인간? 여기 털어야겠다. 여기부터 털어요. 여기가 털기가 쉬워요, 여러분들. 비교적 털기가 쉽습니다, 인간. 아우, 야. 아! 아, 인간이 많네? 생각보다. 인간. 너 다요? 너 한 번만 내밀어봐, 진짜. 아니, 다 할 것 같은데? 어? 어? 어, 털었다. 나이스! 우리 버니 고수님이 털어버리기? 어? 낚시! 아, 어쩔 수가 없게 나와봐, 친구야. 좋아. 어? 빠빠빠빠빠빠. 어우, 야. 이게 여러분들 크림슨 헌터가 언젠가는 끝나요. 언젠간 차징 빌 때가 있습니다. 차징 빌 때가 있어요. 무대뽀로 계속 가는 거야. 끝이, 끝, 끝도 없이. 여기 걸치면요. 걸치면 안 날아가거든요? 근데 화살을 키네요? 어? 어머? 아,